IMF의 폭풍 속 강태풍 모자를 덮친 또 다른 위기. 결국 집이 압류되면서 강태풍 모자는 길거리로 나앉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갈곳 없는 태풍 모자는 태풍상사 사무실에서 하룻밤 쪽잠을 자야 했습니다. 강태풍은 자신이 짊어져야 할 빚과 회사의 위중한 상황을 어머니에게 차마 전부 말할 수 없어 홀로 그 무게를 견뎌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출근한 오미선은 사무실에서 쪽잠을 자고 있는 강태풍 모자를 발견하고 충격을 금치 못합니다. 강태풍의 힘겨움을 직감한 오미선이 나섰습니다. 그녀는 깊은 고민 끝에 자신의 달동네 집 문간방을 강태풍 모자에게 기꺼이 내어주기로 결심합니다. 오미선의 따뜻한 배려 덕분에 태풍 모자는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간신히 한숨을 돌리게 됩니다. 자신들을 위해 기꺼이 손을 내민 미선에게 강태풍은 고마움과 함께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대체 왜 이런 것까지 하냐는 강태풍의 자존심 섞인 물음에 미선은 애써 담담하게 말합니다. 돈 문제로 곤란할까 봐 그랬어요. 당장 갈 곳도 없고 함께 살면 되죠. 미선의 순수한 헌신과 온기는 강태풍의 마음속에 깊은 여운을 남기지만 자신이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무력한 현실은 그의 마음을 더욱 짓누릅니다. 강태풍은 아버지의 빚을 갚고 회사를 지키기 위해 부산에서 찾은 새로운 수출 품목 슈박 안전화의 모든 것을 걸기로 했습니다. 그는 PC통신에 능한 배송중에게 부탁해 바닥에 유리창이 부서져 있는 곳에 슈박 안전화를 신고 떨어져도 끄떡없는 모습을 담은 홍보 영상을 직접 촬영하며 새로운 마케팅을 시도합니다. 영상을 보며 강태풍의 얼굴에는 희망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납품 기일이 다가오는데도 슈박의 연락이 닿지 않자 강태풍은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결국 오미선과 함께 급히 부산 슈박 공장을 찾았을 때 공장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슈박 공장이 IMF의 파도를 넘지 못하고 부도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강태풍은 정차란 사장의 도움으로 슈박 사장 박윤철을 찾아내고 충격적인 사실을 듣습니다. 박윤철은 슈박의 안전화를 담보로 사채를 썼는데 표상선이 사채업자의 담보권을 대리 인수하는 방식으로 부당하게 개입하여 안전화를 모두 가로챘다는 것입니다. 강태풍은 선지급했던 계약금 500만 원을 돌려받기 위해 표상선의 창고로 달려갔지만 표현주는 비웃음 섞인 조롱만을 내뱉습니다. 우리가 돈 주고 산 담보물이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너는 그냥 비켜.
태풍상사를 살릴 마지막 희망이었던 슈박 안전화와 계약금을 모두 잃었습니다. 회사의 부도를 막을 수 있는 마지막 자금까지 날아간 것입니다. 표박호의 잔인한 계략 앞에서 회사 생존을 위한 마지막 희망마저 꺾인 치명적인 좌절을 맛본 강태풍은 창고 앞에서 무릎을 꿇고 주저앉습니다. 회사를 지키지 못한다는 절망감에 굴복한 강태풍의 얼굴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바로 그때 강태풍의 절망을 지켜보던 정차란 사장이 누군가를 데리고 나타납니다. 그는 강진영 사장과도 인연이 깊었던 인물로 일수 사업을 하며 쌓은 경험과 뛰어난 법률 지식을 겸비한 희규였습니다. 강태풍을 포함한 모든 인물이 한 자리에 모여 앉아 냉철하지만 단호한 희규의 설명을 듣습니다. 표상선이 담보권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채무자 보호를 위한 상법상의 필수 절차를 고의로 누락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절차상 하자이자 담보권 이전을 무효화시킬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태풍상사의 선결제 채권이 슈박의 모든 자산에 대한 우선권을 가짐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증거를 모아 이 절차상의 하자를 파고들면 표박호를 즉각 압박하여 안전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해야 합니다. 희규의 조언은 강태풍에게 한 줄기 희미한 희망을 보여줍니다. 비록 쉽지 않은 싸움이지만 명확한 법적 허점을 파고들어 표박호에게 즉각적으로 맞설 수 있는 유일한 전략이었습니다. 강태풍은 눈물을 닦고 다시 한번 굳은 결의를 다집니다. 이 싸움은 단순히 슈박 안전화를 되찾는 것을 넘어 아버지의 명예와 태풍상사의 생존이 걸린 마지막 승부입니다. 뼈아픈 패배에도 불구하고 강태풍이 조력자들과 함께 재기를 도모하자 표박호는 심어둔 부하의 보고를 통해 강태풍이 부산에서 은밀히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의 행보를 더욱 예의주시합니다. 강진영의 아들이 포기하지 않고 발버둥 치는군. 강태풍의 끈질긴 저력을 인정하는 듯했으나 이내 어디 한번 해보라지. 태풍상사는 결국 내 손에 들어올 것이며 그 발버둥은 더 큰 시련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며 더 치밀하고 잔인한 계략으로 강태풍과 태풍상사를 궁지로 몰아넣을 준비를 합니다. 강태풍의 얼굴에 드리워진 깊은 절망, 그리고 법적 싸움이라는 험난한 길을 선택한 그를 보며 오미선은 깊이 걱정합니다. 그녀는 강태풍이 이 거대한 싸움의 최전선에서 얼마나 고통받을지를 알고 있기에 안타까움을 금치 못합니다. 부산에서 눈물을 흘리며 패배를 인정한 강태풍. 하지만 그 절망의 눈물은 곧 강력한 결의로 바뀝니다. 오미선의 따뜻한 헌신, 그리고 희규, 박윤철, 정차란의 조력 속에서 강태풍은 모든 것을 걸고 법적 허점을 지렛대 삼아 상사맨으로서의 기지를 발휘해 표박호의 부당함을 바로잡고 태풍상사의 생존을 위한 역전에 나설 것을 결심합니다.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선 강태풍.
IMF의 절벽 끝에서 펼쳐지는 생존을 건 마지막 투쟁. tvN 토일 드라마 태풍상사 매주 토요일, 일요일 밤 9시 10분 방송.